모두 제 잘못이었습니다. 자식들 입에 맛있는 것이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가 불렀고 내 발가락이 삐져나온 구멍난 양말보다 손주들의 새 옷이 더 중요했습니다. 남편이 일찍 떠난 뒤 식당 일을 하며 손마디가 굵어지도록 일한 건 오로지 내 아이들 때문이었습니다. 그게 엄마의 숙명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누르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제 저녁 거실에서 들려오는 아들 내외의 낮은 목소리에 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여보, 어머니 요양원 알아봤어? 저렴한 데로 잘 골라봐. 어머니 상가에서 나오는 월세로 비용 충당하면 우리도 좀 숨통이 트이잖아. 아들의 목소리엔 죄책감이라곤 한 방울도 섞여 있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맞장구치더군요. 형님네랑 이미 상의 끝났어요. 어머니가 알면 좀 서운해하시겠지만 결국 다 어머니를 위해서라고 말하면 돼요. 상가 명의도 이제 슬슬 우리 쪽으로 돌려야 세금도 덜 내죠. 그 소리를 듣자 복창이 터질 뻔했습니다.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우며 갈라진 내 손등을 보았습니다. 아이들의 학비로 결혼 자금으로 내 몸을 깎아 바쳤던 세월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그래, 너희에게 나는 이제 짐스러운 존재일 뿐이구나. 눈물은 이미 말라버렸습니다. 아침 햇살이 비치는 거실에 앉아 남편의 낡은 사진을 보았습니다. 여보, 내가 너무 바보같이 살았지? 저녁 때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아들이 요양원 입소 서류를 휙 던졌습니다. 나는 말없이 그 서류를 바라보다가 가방에서 서류 한 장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렸습니다. 이게 뭐예요, 어머니? 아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것은 일주일 전 내가 조용히 처리한 상가 매각 증명서와 장학재단 기부 확인서였습니다. 상가 팔았다. 그리고 그 돈의 절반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기부했어. 남은 돈은 여행과 노후 자금으로 쓸 거다. 며느리가 비명을 지르듯 물었습니다. 어머니, 그럼 저희는요? 저희 아파트 대출금은 어쩌고요? 나는 찻잔을 내려놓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 돈이니까 내 마음대로 쓴 거다. 니네들 얼굴 꼴도 보기 싫어서 먼저 일어난다. 식탁에서 눈물을 흘리며 사정하는 아들 며느리를 뒤로하고 저는 캐리어를 끌고 여행을 갑니다. 평생 자식들 뒤치다꺼리만 하며 살아왔는데 아들 며느리는 재산 욕심에만 눈이 뻘개져 있다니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오늘부터 돈 쓸어 다닐 거예요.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누르셔서 사랑방에 모여주세요.